윗사람에 의해서 내가 도움을 받는 형국도 되고, 새로운 문서, 자동차 요런 것도, 또 작은 집, 조금은 넓은 집, 요런 작은 문서도 깨알같이 들어있는 해운년이기도 하지요. 임인년이. 안녕하세요, 혜송입니다. 임인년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자, 안녕하세요, 용띠 여러분. 이천 년 밀레니움의 우리 경진생 이십삼 세 용띠 여러분. 원래는 삼 세이기도 하지만 이십삼 세의 경진생 용띠들은, 어, 사회의, 어, 문은 활짝 열려있는 형국입니다. 자, 삼재팔난은 있다 하나 이 임인년 운세를 다 보면, 자, 내가 하고자 하는 일에는 막힘이 없는 것은 분명합니다. 사회활동이나 학교 활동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나서실 적에 너무 경공망동만 하지 않고 또 많은 경험이 조금 있고 속이 깊다면은 내 자리에서 빛깔나고 때깔나는 형국도 되고, 자, 어, 취직이나 공부나 원래는 조금 상승하는 형국도 되고, 취직을 원하시는 분은 취직의 문도 열려있는 그런 형국으로 가겠습니다. 자, 그리고 집안일에 대해서 아주 경사가 나는 형국도 있습니다. 우리 경진생 여러분들 생년월일 따라 운세가 조금씩은 바뀔 수가 있겠지만 내가 멀리 갈 운도 함께 있습니다. 멀리 가는 거를 주저주저 안 하시면 좋겠고요. 작년에 운이 너무 힘이 들었던 운이 됐기 때문에 원래에 아직까지 봄이나 여름까지는 운세에 크게 영향을 미치지 않으나 세월이 가면 갈수록 다다리가 넘어가면 갈수록 운세는 조금씩 괜찮아지고, 인간관계에 대해서 내 주장을 너무 앞세우면 오히려 시시비비 가리다가 허송세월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맞다 내게 맞다 하면 직장도 아주 변화 변동이 많을 수가 있으니 조심하시게 넘어가야 되고요. 어, 묶여있던 이런 일들, 답답했던 가슴들이 조금 뻥 뚫힌다 하는 형국도 되고, 역마의 운이 있기 때문에 여행 요런 것도 또 도르는 수준이니까 한 번씩 이렇게 여행을 가셔서 다시 생기를 불어넣어서 오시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이기도 합니다. 애정운으로 보면 이별수는 들어있습니다. 그러나 새로운 애인도 만나고 헤어졌다가 다시 재회하는 운도 있을 수 있습니다. 경진생 여러분, 어, 과다한 스트레스나, 어, 너무 몰두하고, 어, 아주 신경이 예민하게 가신다면 폐나 아주 장이 탈이 날 수가 있으니 조심하시고, 먼 여행길에서 사고 도액이 있을 수도 있으니 조심하고, 집을 떠나는 형국이 분명하니 또 많은 생각과 함께 깊은 생각을 갖고 앞으로의 계획을 잘 세워서 가신다면 경진생 여러분들 삼재팔난이 온다 해도 어, 무난하게 넘어가라 하는 형국이 됩니다. 자, 무진생 여러분, 이 무진생은 삼십오 세입니다. 삼십오 세의 용띠 여러분들은 자, 작년에는 깨지고 시치끼고 손에 잡힐 듯 했지만 날아가는 해, 그런 운세가 왔었지요. 어, 연월일시 따라 조금씩은 바뀔 수가 있지만 이 무진생의 원래 운세를 다 둘러보자 하면, 첫째는 사람의 인덕이 있게 마련입니다. 삼재가 들었다 해도 기인이 나타나서 내가 곤경에 처하면 손을 잡아주는 형국이 됩니다. 그러나 어, 가다하게 사업이나 장사를 이렇게 추진하면은 오히려 재물은 손재가 듭니다. 그런 형국이니 내 자리에 맞게 움직이시면 아주 좋은 방향으로 흘러가거나 욕심을 부리고 어, 내 주장으로만 간다면 낭패 볼 수 있는 형국입니다. 남의 말에 귀도 좀 기울이시는 것도 좋고요. 어, 사람들하고도 멀어졌던 것이 원래는 처세를 잘해서 화합을 하는 형국도 되고, 안 봤던 지인들, 형제간들도 어, 본의 아니게 교류하게 되는 그런 해운년이기도 합니다. 자, 재물운과 명예운은 분명히 들어서 있는 형국이고, 어, 취업을 구하는 사람들은 취직이나 시험운을 타고났기 때문에 원래는 어, 도전을 해보는 것도 좋을 듯 하고요. 자, 사업하시나 개업하시, 개인적으로 사업을 하시는 분은 사실 맥혀있던 것들이 조금은 풀려나가지만 하나의 걱정이 있다면은 관재수가 접어들고, 어, 또 그리고 내가 막 굳지 못했던 걸로 인해서 어, 관재가 끓을 수가 있으니 조심하시고 시비다툼도 조심하셔야 된다. 음, 잘 나갈라 하는데 과거일로 발목이 잡힐 수가 있다. 그러니 항상 뒤를 돌아보고 정리정돈을 매끈하게 하시고 새롭게 도약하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 새로운 계약을 한다. 또 내 이 계약을 꼭 따야 되겠다 하실 적에는 내 몸이 항상 재바르게 움직이셔야 됩니다. 할까 말까 일할까 저랄까 받아줄까 말까 이래 걱정하다 보면 님도 놓치고 뭐도 놓치고 다 놓치게 됩니다. 일단 부딪혀 보시는 게 가장 좋은 형국으로 돌아옵니다.
자, 아래 사람, 친구보다는 윗사람에 의해서 내가 도움을 받는 형국도 되고, 새로운 문서, 자동차 요런 것도, 또 작은 집, 조금은 넓은 집, 요런 작은 문서도 깨알같이 들어있는 해운년이기도 하지요. 임인년이. 자, 단 직장하시는, 직장에 계시는 분들은 어, 직장 내에서 계시는 분들과 불합이 생기고, 어, 잘 나가다가도 어, 또 욕설이 오고 가거나 시비 도툼이 있고 아주 싸움도 잦아질 수가 있습니다. 그로 인한 스트레스로 아주 어, 화병이 날 수도 있고 위장이 나빠질 수도 있습니다. 폭음, 어, 술을 과다하게 잡숫거나 이러면은 실수를 하게 되겠지요. 그러나 원래 무진생들은 아주 음주 가무를 즐기면은 모든 운도 다 도망가는 형국이고 투기 투자는 안 됩니다. 하던 일을 계속 하셔야 됩니다. 음. 누가 뭘 하자 어떻게 하자 할 때 돌다리도 확실하게 짚고 그 사람과의 인연에서 궁합이 잘 맞아야 됩니다. 파트너 궁합도 있고 또 나한테 기인이 되느냐 안 되느냐도 낱낱이 짚어가면서 살아가셔야 될 것 같아요. 원래는 어, 굉장히 평탄한 길인 것 같으면서도 개척해 나가야 되는 원래 무진생들의 운세이기도 합니다. 이 삼재팔란이 접어서 오던 운도 연월일시 따라 이 삼재 기운이 강하게 오는 사람도 있고 강하게 오지 않고 그냥 넘어가는 수준도 있는데 그것은 연월일시 따라 조금씩 변화 변동이 있다는 걸 염두에 두셔야 됩니다. 자, 칠십육 년생 병진생 용띠 여러분, 자, 다사다난했던, 어, 한 해가 다 보내고 아주 징글징글한 신축년을 보내고 이 임인년을 맞았는데, 어, 길을 가다가 주저앉아 있는 형국이 됐는데 이 임인년에는 쉴 만큼 쉬었으면 이제 툴툴 털고 일어나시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이기도 합니다. 용기를 내셔야 돼요. 사람 겁을 먹거나 금전 재물 겁을 먹으면 안 됩니다. 손재받고 망신당했는 거 그거 걱정하다가 아무것도 못하면 원래 운에서는 안 됩니다. 과거는 과거일 뿐 딱 덮어두고, 어, 뻔뻔스럽게 생각하실 만큼 딱 얼굴 쳐들고 다시 한번 일어나서, 어, 이 병진생 여러분 걸어가시길 바랍니다. 자, 있던 직장도 이동 변동도 있고 집안에도 이동 변동도 있을 수 있습니다. 좋던 사람도 멀어졌지만 오해가 풀려서 화합할 수도 있는 그런 형국도 돌아옵니다. 자, 내가 이제 승진을 해야 되고 내가 올라가야 되는데 어, 아직도 날개를 못 달았던 우리 병진생 여러분, 원래는 자, 내가 날개를 달고 한번 날아봐야 되겠다, 이 생각만으로도 날 수가 있다는 것을 아시면 되고요. 투기, 투자, 노름, 주색을 밝히시면 원래는 큰 망신이 듭니다. 내 것 가지고 무엇을 하고 내가 생각하는 대로 조금씩 조금씩 한 발씩 나가다 보면 그것이 큰 폭으로 나가는 것만큼 내한테 이득이 옵니다. 자, 여러분 시험을 하시거나 자격증을 생각하고 있으신 분은 도전을 하시기 바랍니다. 원래는 약간의 손재수가 있다면은 자, 미뤘던 일 때문이겠지요. 생각지도 않은 금전이 조금 흘러나가는 수준도 있습니다. 지출관계 잘 하시고 계산관계를 확실히 하셔야 된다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자, 장사하시는 분, 사업하시는 분, 원래는 다 이익을 볼 수 있는 수준도 됩니다. 그러나 사람을 잘 들여야 돼요. 이 원래 병진세는 사람이 돕고 사람 때문에 팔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 사람 보는 눈이 정확해야 된다고 저는 봅니다. 이제 어, 오늘까지 노력했던 모든 것들이 결실을 맺으려고 이제 열매가 맺었습니다. 조금만 더 익어서 따셔서 잡수시면 몸이 보약이 되는 그런 임인년이 되겠습니다. 자, 건강으로 보자면, 자, 간이나 어, 또 다리를 다치는 수준으로도 갈 수가 있으니 낙매수 또 다칠수를 조심하는 게 가장 좋겠습니다. 자, 육십사 년생 갑진생 오십구 세 용띠 여러분, 아홉 수에 삼재가 들어서니 악삼재가 불명합니다. 유득히 이 용띠 중에 원래 갑진생들이 고략을 못 씁니다. 원래뿐만이 아니라 작년 재작년부터 아주 힘들게 넘어와야 되는 형국으로 왔고, 잘해줬는데 내 보따리 내놔라 할 수도 있고, 믿었던 사람 금전거래했는데 묶여있을 수도 있고, 인생이 의심만 자꾸 생기고 사람을 못 믿게 되는 그런, 어, 시절을 보냈는데 임인년에 접어들어서 그 운세가 조금 끌려오는 운세입니다. 질병도 생겨서 수술도 할 수도 있고 아주 갑자기 일이 작은 일이 큰 일로 번질 수가 있으니 항상 주변을 잘 돌보셔야 됩니다. 아무리 깨가 많고 머리가 좋고 또 승부욕이 강하다 한다 할지라도 사업이나 장사하시는 분들은 사실 재물은 좀 줄어들고 모였던 식구가 좀 흩어질 수도 있어요. 새로운 것을 어, 시작을 하려 해도 뭔가가 모자랍니다. 외국으로 나가거나 아주 타지로 나가면 또 운세는 바뀝니다.
지금처럼 힘든 것들이 조금은 없어지고 오히려 타지나 외국으로 이렇게 활동을 하시며 아홉도액이나 이, 이 삼재팔난이 조금은 자는 형국이다. 그러나 내 고향 산천이나 내가 살던 곳에서 움직이며 사실 어, 내가 생각한 만큼 운은 좋게 들어오는 형국은 아닙니다. 그래서 유독히 이동 변동수가 많은 게 임인년입니다. 서두르거나 급하게 하셔서 손재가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돌다리도 짚고 넘어가셔야지만이 삼재팔난 아홉도액을 무난하게 넘길 수가 있고요. 또 내가 운이 없기 때문에 운을, 운이 좋은 사람이 같이 있어줬으면 하는 마음이 있듯이 여러 사람과 합을 하면서 가시면 평등하게 가실 수 있다면은 내 주장을 펼치지 않고 내끼 맞다고 소리치지 않으면 무연무득하게 또 넘어갈 수 있는 그런 형국인데 참아라입니다. 참아라. 내 주장을 적게 펼쳐라. 남의 말도 귀 기울여 봐라. 남의 말에 기닫지 말라 하는 게 병진생 어, 들의 임인년 운세이기도 합니다. 연월일시 따라 운세가 조금씩 틀리지만 다 사업이다 하시는 분들은 의외로 어, 내보다 사업체가 큰 곳에서 콜이 들어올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 주저하지 마시고 한번 발 내딛는 것도 좋을 듯 하지요. 자, 연애운이나 결혼운으로 봤을 적에 사실은 백년도 버겁고 어, 결혼할 애인도 버거울 때가 있어요. 내가 그만큼 운이 없고 장걱정이 많다 보니 연애도 결혼생활도 버거웠습니다. 그러나 원래는 자, 삼, 사월 달이 지나고 나서부터 안정하게 가고 사귈까 말까 헤어질까 말까가 잠을 자는 수준으로 가니 인내심을 갖고 이 고비를 잘 넘기고 가셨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집안일로 잠시 잠깐은 경사가 있고 즐거워라 하는 수준도 돌아오는 형국입니다. 임진생 여러분, 이 임인년 봄 끝에 문서를 잡고 이사하고 이동 변동하신 여러분들, 자, 때로는 웃겨서 못했던 분들도 있겠지요. 그것은 연월 일시 따라 이 같은 용띠라도 좀 운세가 조금씩 바뀐다는 것을 염두에 두셨으면 감사하겠고요. 원래 칠십일 세 자, 우리 임진생 용띠 여러분, 자녀간에 합의가 되는 형국이고, 자, 이동 변동을 함으로 해서 이때까지 사월 올라왔는 신임과 명성이 빛을 발하고 있는 형국이기도 합니다. 이동 변동 끝에 또 운세도 조금 바뀌어 있는 형국도 되고요. 이제는 마무리 시기가 되어가 오는 우리의 임진 용띠들인데, 자, 조금은 불편함이 따를 수도 있습니다. 운세에 어떤 불편함이 있느냐, 내가 변화가 너무 무상하기 때문에 적응하는 기간이 힘이 들었고, 건강하던 육체도 질병이 오는 수준도 있고, 자리에서 내가 있던 자리에서 변화를 주다 보니 어, 마음적으로 심적으로 불안한 상태이기도 합니다만 잘 적응해 가시리라 저는 믿습니다. 그리고 투자나 투기는 건물이고요. 횡재수는 없는 형국으로 돌아갑니다. 아직도 임진생 우리 칠십일 세 용띠 여러분 활동을 하고 계시는 분들은 귀인이 찾아와서 내가 하는 일에 도움이 많이 되고 길이 열리는 형국으로 갑니다. 내가 처리하지 못했던 일들을 귀인이 나타나서 해결해주는 그런, 어, 행운도 따르기도 합니다. 여름 이후부터 금전의 상승운은 오고 재물이 안정되는 형국이 됩니다. 문서운은 또, 어, 이미 지나갔지만 한 번 더 또 문서운이 오는 형국이라 매매라든지 헌거를 버리고 새 거를 사는 그런 변화하는 운도 있습니다. 자, 우리 임진생 여러분, 그러나 나이도 있고 하시니까 매사 일을 크게 벌리시지 않다면은 무해무득하게 넘어갈 수도 있고, 이 삼재의 끝에 수술이라든지, 어, 어쩌면은 어, 작은 어떤 질병들이 큰 질병으로 번질 수가 있으니 조심을 하셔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매사를 다 돌다리를 짚고 넘어가신다면 무해무득하게 넘어가라 하는 임인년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